자, 그럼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. 그럼 또 한번 한번 시작해야죠. 모르겠다 나는. 뭐 치마 아가씨고 뭐고 알아서들 해결하겠지 뭐. 아이, 설마 뭐 자기들 건데 뭐 다리로 막아주든 뭐 하든 알아서 해결하겠지. 자, 그럼 우리 한번 한번 시작할까요? 어디 보자. 아, 오늘 희한하네. 원래 이게 토요일 날은 이렇게 물이 좀 좋아야 되는데 제가 커플들밖에 없고 이 아줌마들밖에 없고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게 원래 막 딱딱 반반 딱딱 떨어져야 되는데 희한하네. 어디 다들 단풍놀이 가셨나? 어디 보자. 그럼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여기 아가씨들도 있는 것 같고. 진짜 치마 아가씨를 아예 도와주지를 않네. 그냥 막 튀니까 뭐 어차피 내 것도 아닌데 뭐 알아서들 각자 해결하는 거 아니야? 어? <laughs> 이런 나쁜 사람들을 만나 그냥 뭐 치마 좀 어떻게 좀 잘 좀 해결해 주니까 한 번을 도와주지를 않네 그냥. 어? 그 담요 갖고 해결 안 돼요. 우리 남자분이 좀 다리로 막아주든가 좀 하세요. 저 봐봐, 담요 저렇게 묶어놔갖고 지금 걷기도 불편하잖아. 지금 걷기도 불편하잖아. 그러니까 총각이 다리만 올려주면 해결되잖아요. 그래, 그것만 해줘도 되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그거를 안 해줘. <laughs> 아니면 여기 문 옆에 이 총각처럼 이렇게 온몸으로 막든가. 어? 진짜 온도차 심한 거 봐. 이 커플들이 말이야. 어? 그 옆에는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도 있구만 지금이야. 어? 그 고민하지 말고 잡을 거면 그냥 잡아요. 그 뭘 이렇게 고민해. 그냥 막으면 되지. 가운데 거기 두 분은 커플이 아니에요? 커플 맞아요? 아니 거기 말고 거기 여기 저기 가운데 커플 맞아요? 어? 아니 거기 말고 가운데. 아니 왜 이렇게 대화에 진행이 안 돼 이 사람들이 말이야. 거기 커플들 세상의 가운데는 당신들이잖아, 당신들. <laughs> 이거 뭐가 막 떨어졌는데 그것 좀 빨리 챙기세요. 네. 네, 그거 잘 좀 챙기세요. 거기는 그럼 커플 아니에요? 커플 맞아요? 원래 남자친구가 저렇게 성의가 없어요. 아, 그렇구나. 아, 뭐 그럴 수도 있죠. 아니, 뭐 어차피 뭐 결혼만 안 하면 되니까 저런 애랑. <laughs> 자, 여기 우리 아가씨들도 좀 만나러 갈게요. 아휴, 여기는 도와줄 사람도 없으니까 여기는 세게 뜯으면 안 되겠다. 여기는 이렇게 천천히 해드릴게요. 여기도 네 분이 일행이었는데 왜 이렇게 앉으셨지? 여기 그냥 친구 사이인가 봐요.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, 네 분이? 이렇게 네 분 올라오신 거 아니에요? 그 부처 아가씨랑? 예, 그 관계가 친구?
아, 그리고 한번 출발하면 중간에 안 됩니다.
친구?
요렇게 둘이 커플, 아, 요렇게 두 분이 친구, 아, 요렇게 넷이. 그럼 요 양쪽 끝에 두 분을 소개팅을 해줘도 되는 거 아닌가요? 네, 네. 아, 더 이상 안 물어볼게요. 아이고, 그럼 자리를 좀 잘 좀 앉지, 이 사람들이 진짜. 아이고, 두 분이 자리를 좀 바꿔주든가. 아, 이렇게 센스가 없어. 야, 자연스럽게 앉혔어야지. 그걸 자연스럽게 내가 강제로 앉히는 것보다. 아, 이것도 그럼 여기 자연스럽게 또 자리 바꿔줘야 되잖아. 아, 우리 안경 쓴 총각, 너무 얼굴 빨개지지 말고요. 얼굴 너무 티잖아요. 아니, 아니. 그렇게 부끄러움 많으면 안 돼. 형이 알아서 자리 잘 바꿔줄 테니까 그냥 넌 가만히만 있어. 알았지? 어? 그냥 오면 잡아주기만 하면 돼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어? 알아서 잘 좀 해봐요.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테니까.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남학생들도 있으니까 우리 여기도 좀 만나드릴게요. 그러니까 뭐 요 정도면 우리 대충 몸풀기는 된 것 같은데요. 아, 나 얘 또 가오가 육체를 또 지배했네. 얘 뭐 슬링백 하는 거야 지금 거기서? 지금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이제 유튜브가 애들을 다 망가뜨려놨구나. 왜 거기서 슬링백이 될 거라고 생각하냐 너 지금? 야, 그거 안 돼. 이거 누르면 자빠져야 돼, 이 바보야. <laughs> 아니 그 왜, 야, 그 형 옆에 네가 가면 어떻게 이게, 야, 너 일로 와봐. 이거 혼나야 되겠네. 너 일로 와봐. 야, 지금 간신히 그 형 소개팅 만들라고 지금 내가 계략을 다 짜놨는데 너 때문에 지금 다 망쳤잖아. 너 때문에. 어? <laughs> 아, 나 하여튼 이 급식들 진짜 눈치 겁나 없어 진짜. 야, 빨리 너 네 자리로 빨리 와. 거기 임자 있는 자리야. 네가 앉으면 안 되는 자리라고. 혼나 아주. 너 진짜 한 번만 더 저쪽으로 가기만 해. 어? 안 되겠다. 자꾸 저 자리에 다른 사람이 탐내니까 여기 맨 끝에 아가씨 빨리 떨어뜨려서 저 끝으로 보내야 되겠다. 커플은 알아서 데이트 잘 하시고요. 저 우리 거기 아이보리 가디건 입은 저 언니 좀 잠깐만 빌려 갈게요. 우리 아이보리 가디건 언니. 이럴 땐 죽기 살기로 버티는 거 아니에요. 이럴 땐 그냥 조용히 요렇게 제가 떨어뜨릴 때 조용히 나오시는 거예요. 그럼 알아서 자리 체인지 되거든요. <laughs> 야, 진짜 저 안경 쓴 총각 진짜 정말 싫은가 봐. 저 죽기 살기로 버티는 거 봐. 아니 그 옆에 이렇게 저 아가씨들도 이렇게 다 떨어지는데 언니들 좀 일리 좀 와봐요. 어떻게 소개팅이라도 좀 한번 하게. 아니 뭐 언니가 안 돼 뭐 이분들 보내주면 되지 뭐. 아이 그럼 아, 언니가 갈 거예요? 알았어 알았어. 빨리 가세요. 빨리 빨리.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. 너 빨리 넘어가 넘어가. 빨리 빨리 넘어가요. 언니들 때문에 여기 아가씨들 두 명 다 이상해졌잖아요. <laughs> 아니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. 빨리 넘어가요 글로. 그래 밀기 전에 그냥 빨리 좀 넘어가라니까. 그래 이렇게 넘어가면 되잖아. 이렇게 이렇게. 아, 이 세팅하기 겁나 힘드네 진짜 그냥. 어?
봐봐요. 지금 언니 때문에 지금 여기 몇 명이 고생한 거야. 여기 몇 명이 고생한 거야. 아, 이제야 좀 그림 좋네. 아, 그럼 이런 거는 알아서 제가 하기 전에 올라오셔서 이렇게 자리를 미리 세팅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지금 이 두 분 때문에 지금 타야 되는 시간 한 5분은 잡아먹은 것 같아. 나머지 이제 요분들끼리 알아서 해결하면 될 것 같고. 어? 이제 문 옆에 여기 우리 하이바 쓰고 있는 우리 남학생 하나 만나러 가야지. 야, 너 도대체 머리를 어디서 잘랐길래 머리에 이렇게 하이바를 뒤집어 쓴 것 같냐? <laughs> 학생, 중학생이야? 그러면 고등학생? 아, 고등학생 혼자 왔어? 혼자? 너, 아, 일행 있어? 그러니까 누구 같이 온 사람 있어? 아, 그럼 됐어. 아니, 같이 온 사람만 있으면 됐지. 어? 혼자만 아니면 돼. 혼자만 아니면 돼. 자, 우리 여기 우리 아가씨들까지 이렇게 만나드리면 뭐 대충 뭐 다 된 것 같은데. 오, 여기 또 이상한 삼촌 여기 하나 또 있네. 나 미치. 오, 요. 얘 또 자기가 또 되게 멋있는 줄 아네. 나 이런 애도 안 탔으면 좋겠. 오, 요, 요. 야, 이 미친놈아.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. 아니, 야, 너 그러면 안 돼. 너 뭐가 이렇게 당당해. 남자애를 덮쳐놓고. 야, 이 깜짝 놀랐네 진짜. 야, 그 자라나는 새싹인데 쟤 얼마나 당황했겠어. 우리 후드티 괜찮아? 괜찮아? 많이 놀랬지? 야, 이해해. 저 형이 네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야. 형이 알지? 너랑 똑같은 입장이어서 그러니까 절대 오해하면 안 된다. 어? <laughs> 아, 이 월미도는 다 좋은데 이 미친 애들이 가끔씩 와서 이게 참 평화롭단 말이야. <laughs> 자, 힘들 내세요. 우리 그럼 좀 더 세게 갈게요. 뭐 시간상 촬영은 이 타임이 마지막인 것 같고 이왕 가는 거 우리 신나게 이렇게 태워드릴게요. 어? 어디 보자. 우리 요거 한 바퀴 가고 우리 쉬는 시간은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. 아, 이제 좀 우리 아가씨들을 좀 괴롭히고 싶기는 한데, 아, 아무리 봐도 여기 아가씨들은 나이가 좀 있어서 제가 좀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고, 여기를 또 튀기자니, 여기 커플들이 자꾸 이상한 거 하고 있어서, 야, 뭐야, 얘네 언제 헤어질라 그랬어? 아니, 그 또 뭘 도와줘요. 그냥 둘이 헤어지게 냅두지. 내가 아까부터 여친 안 잡아줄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내가 아주 진짜. 야, 여친 겨드랑이 찢어지겠다. 겨드랑이 찢어지겠어. 야. 아니, 무슨 여친을 이렇게 잡아줘, 이 나쁜 사람아. 여자친구 삐졌겠다, 삐졌겠다. 야. 아, 여친이랑 어디 있어? 그 가디건 네가 사준 거야? 아, 그래서 그거 맡기려고 이 사람이 아주 못된 사람이네 진짜. <laughs> 창피하니까 불 꺼드릴게. 빨리 올라와, 빨리 빨리. 일단 수습은 해야지, 수습은. 빨리 올라와서 앉아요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아까 진작 떨어지기 전에 좀 잡아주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.
야, 여기 봐봐. 요 하얀 발파티 형아 봐봐. 아, 이 형아처럼 이렇게 잡아주면 얼마나 좋아. 이렇게 잡아주면. <laughs> 그래. 아, 이제야 좀 커플 같네 이제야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우리 아가씨 지금 정신이 한 개도 없다. 빨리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거기 잠깐만 좀 쉬고 있어요. 우리 그동안 또 우리 여기 우리 오늘 처음 이제 소개팅 우리 안경 쓴 총각 내가 아까 알려줬잖아요. 다른 거 하지 말고 형아는 그 오른쪽 다리로 그 아가씨 좀 막아주기만 하면 돼요. 그래. 야, 이거지 이거. 아이, 뭘 더 필요해. 이것만 해주면 되지. 아, 원래 다 이렇게 시작하는 게 맞아요. 그 옆에 있는 커플도 이렇게 시작했을 텐데 뭘. 어? 그럼 여기 두 분 둘 다 애인이 없는 건 맞죠? 둘 다 거기 두 분 다 애인이 없는 건 맞죠? 아, 그럼 됐어요. 아이, 좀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. 또 크리스마스도 눈치 없게 쟤네 따라다니지 말고 쟤네 데이트하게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둘이 보내시면 되잖아요. 아, 저기 또 훈훈하게 끝냈으니까 우리 여기 커플 헤어지게 만들어야지. 어디 갔어? 우리 여자친구 이제 정신 차리셨어요? 다시 가도 돼요? 아, 안 돼요. 왜 아까는 괜찮다면서요? 아니, 아까 그렇게 괜찮다고 하더니. 아, 이러면 또 괴롭힐 때가 여기 이쁜 아가씨들밖에 없는데. 여기는 그냥 떨어뜨리는 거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소개팅도 끝났고. <laughs> 자, 우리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릴게요. 3일째 쉴 거니까 빨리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 좀 할게요. 우리 치마도 좀 정리하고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물러주고 우리 쉬는 시간 드릴게요. 여기 이쁜 외국인 아가씨는 혹시 한국말 할 줄 알까요? 아, 거기 한국말 할 줄 알아요? 그럼 거기 관계는 이렇게 커플이에요? 아, 결혼하셨어요? 그 옆에 그럼 체크 입으신 분 저분. 아, 친구, 거기는 여자친구가 밑에 있어요? 아, 눈치가 없었네. 좀 이럴 때 좀 빠져주지. 둘이 간만에 데이트하는 걸 텐데 저분들도. 아이, 어쩜 저렇게 눈치가 없을까? 두 분 데이트 잘하세요. 어? 아, 도대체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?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이쁜 외국인이랑 결혼을 하지? 아, 부러워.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이제 정리할까요? 자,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. 마지막은 이렇게 다 같이 달려드리면서 한 분 한 분 만나드리고 이제 정리할게요. 우리 안경 쓴 홍아 그 오른쪽 다리 어디 갔죠? 그거 빨리, 그렇지. 자동으로 해줘야 돼요. 그거. 그래. 어? 그래, 남자가 좀 이래야지, 좀 이래야지. 어? 나 깜짝 놀랐네. 뭐가 날라왔길래 나 뭔가 봤더니 핸드폰이었네. 어이, 놀래라. <laughs> 자, 그럼 힘들내세요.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여기 거기 우리 검은색 총각 그거 빨리 여자친구 빨리 다리라도 좀 하나 빨리 올려줘요. 지금이라도 점수 따야 돼. 내려가서 안 올라려면. 그래, 진작 그거 해줬어야 된다고. 이 사람아, 진작 해줬어야 된다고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우리 이쁜 언니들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했어요. 아, 진짜 마음 같아서 그냥 여기도 그냥 다 떨어뜨리고 싶었는데 그냥 요렇게 세게 튀겨갖고 요렇게 떨어뜨리고 싶었는데 차마 내가 굴리지는 못하겠네요. 네? 언니들 연세 생각해야 돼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여기서 멈출게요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우리 부부 사이신 우리 두 분도 오늘 어떻게 데이트 잘 하셨어요? 그 옆에 그 이상한 남학생만 아니었어도 지금 둘이 분위기 되게 좋았을 텐데, 그죠? 아, 얘 그냥 떨어뜨려서 그냥 얘 그냥 다른 데로 보내버릴까요? <laughs> 어디 보자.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우리 언니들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어요. 아, 맞아. 아, 여기 멋있는 애 여기 있었지. <laughs> 야, 너 형 안 쳐다보고 저 반대쪽 쳐다보면 안 되냐? <laughs> 저 반대쪽에 지금 여기, 아니 거기 나오지는 말고. 너 하나 튀겨주다가 지금 옆에 저 누님들 지금 난리 났다. 저 봐봐. 아니 저기 우리 거기 베이지색 누님? 아니 왜 갑자기 혼자 그 이상한 거, 이 뭐야, 이 뭔지 알아야 내가 도와드릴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 누나들은 갑자기 왜 그래요? 그 옆에 우리 언니 때문에 그래요. 언니가 자꾸 그 궁뎅이 갖고 이상한 거 하니까 옆에 언니가 빵 터져갖고 움직이지를 못하잖아요. <laughs> 자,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. 자, 다들 오늘 이쁜 데이트들 하시고, 자, 기온차 심하니까 감기들 꼭 조심하세요. 자, 오늘도 저희 촬영에 협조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들 감사드리고요. 자, 기온차 심하니까 감기들 꼭 조심하세요. 아니 이 언니들은 또 왜 마지막에 또 이러고 있어? 이 뭐야? <laughs> 아니 분명히 마지막 전까지 괜찮았잖아요. 내가 봤을 때 이 베이지색 이 언니가 문제네. 지금 이 언니가 진짜 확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궁뎅이로 이름 쓰라고 할까 보다 그냥. <laughs> 자, 수고들 했습니다. 우리 마지막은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. 타시느라고 고생들 하셨어요. 자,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들 돌아가세요.